자, 육 번 직선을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k만큼 해서 어, 마지막으로 할게. 중간 과정을 보여주면 어떤 옛날 점 x, y가 있는데 이게 이동을 한대요. 이동을 해서 일만큼 그 다음에 뭐 k만큼이라고 하면 이 점이 large x, large y라는 점인데 그 관계식이 어떻게 되냐면 large x는 옛날 x에 더하기 일을 했고 large y는 옛날 y에 더하기 k를 했다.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식은 small이지 before니까 before. 그래서 이걸 대입할 수 있는 형태로 보면 x는 large x 빼기 일, y는 large y 빼기 k 이렇게 생각을 해서 대입을 해주는 거라고 얘기했지. 그리고 대입한 결과는 오의 large x 빼기 일 더하기 y 빼기 k 빼기 삼은 영이고 오 large x 더하기 large y 빼기 오 빼기 삼 있으니까 빼기 팔이고 빼기 k 빼기 팔은 영인데 관습적으로 large L라고 안 쓰고 small로 이렇게 쓰는 거다. 요런 설명을 마지막으로 했어. 자, 우리는 더 빨리 하기 위해서 기계적으로 좀 익힐게. 어, x축으로 일만큼, y축으로 k만큼 그러면 평행이동이라고 하는 거고 그대로 아까 빨간색으로 써줬던 거 있지. x축으로 일만큼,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프에서 하는 얘기고 수식에서는 이걸 어떻게 적용하는 거냐면 x 대신 x 빼기 일 대입, y 대신 y 빼기 k 대입하는 장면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자, 이걸 기억하시면 되고, 그래서 이제 다시 문제를 풀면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생각해가면서 하는 게 아니야. 이거 원리를 얘기한 거고 그대로 그냥 방금 했던 거 어, 수식으로 어떻게 적용하느냐. 자, x 대신에 x 빼기 일을 대입하니까 오엑스 빼기 오, y 대신에 y 빼기 k 플러스 y 빼기 k 빼기 삼은 영이고 좀 더 정리하면 오엑스 플러스 y 빼기 k 빼기 팔은 영이라는 아까 얻었던 그 식이 똑같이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중간 과정을 생략할 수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이 직선이 원점을 지난다 했기 때문에 영, 영을 대입하면 성립한다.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. 원점을 지난다. 이렇게 기계적으로. 그러니까 봐봐. 선생님이 지금 계속 하는 얘기가 이거야. 직선이 원점을 지난다는 건 그래프에서 하는 얘기야. 그래프. 근데 그걸 수식에서는 이렇게 적용한다. 수식에서는.
어떤 대입이라든지 수, 수식끼리의 어떤 합이라든지 이런 걸로. 그래서 똑같은 말이야. 숙어 외우는 거하고 똑같아. 수학이 일종의 암기가 필요한 게 이런 부분이야. 그러니까 어, 그래프 상에서 하던 이야기랑 똑같은 수식에서는 또 어떤 말을 하는지. 자, 결론. 자, 이제 남은 건 계산이지. 그래서 여기다가 영,영을 대입을 했더니 날라가고 날라가고 k만 이항하면 k는 마이너스 팔이다. 이렇게 정답이 나오지.